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 포터2 저상형 냉동탑차 준신차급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2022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21년 9월 등록, 주행거리는 5,700km 주행한 준신차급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로 운행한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0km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은 거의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냉동기도 잘 떨어지는 거를 매입을 해오면서 확인을 했고요. 네, 옆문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여는 문은 보시는 것처럼 뒤에는 문이 없고 양옆에 이제 물건을 싣고 내릴 수 있게끔 문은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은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 열선, 그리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오토미션의 슈퍼캡 차량입니다. 그리고 백미러에 후방 카메라도 설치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1톤 냉동 탑차를 찾으시는데 지하 주차장도 출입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고 계신 2022년형의 포터2 5,000km 주행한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